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경제적 구국운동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 저번 시간에는 개항 이후 열강 경제 침탈을 봤어요. 그러니까 개항 이후에 그 일본을 비롯한 서구 열강이 어떻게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약탈했는가라는 내용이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내용이, 그러면 우리 조상들은 정말 뭐같이 그냥 앉아서 당하기만 했느냐, 그건 아니었다는 이야기죠. 경제 구국운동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표적인 경제 구국운동, 국제부상운동인데요. 이 부분은 뒤에 가서 볼 수 있도록 하고, 학습 목표는 외세의 경제 침탈에 맞선 자주적 경제 발전 노력을 설명할 수 있다. 자, 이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 침탈에 맞서서 우리 조상들이 어떠한 노력을 했는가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게 뭐냐면 상권 수호운동이라는 게 등장하네요. 상권 수호운동입니다. 상권 수호운동. 자, 상권 수호운동이에요. 배경, 이 뭘 가렸을까요? 여기 가린 내용은 뭐냐면 임오군란이에요. 그러면 임오군란이 상권수호운동과 어떤 관련이 있냐면, 임오군란 이후에 우리나라에는 크게 경제적인 의미에서 볼 때는 크게 두 개의 사건이 하나 벌어지죠. 하나는 청나라와 조선이 체결했던, 이게 어떻게 보면 1882년 8월에 체결한 건데요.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장정이 있어요. 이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장정에 의해서 청나라 상인이 서울에서 장사를 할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청나라 상인들이 서울에서 장사를 할 수 있게 되자 여기에 크게 불안감을 느낀 게 누구였어요? 일본이었죠. 일본은 우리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1876년 강화도 조약 체결하고 그건 1월 달이에요. 그 다음에 4월 달에 강화도 조약의 후속 조약으로 조일수호 조규 부록이라는 걸 체결했죠. 그 부록에 따르면 일본 아이들은 개항장에서 두 가지를 할 수 있었어요. 첫 번째, 개항장은 거류지는 개항장 10리 이내로 한다. 즉 일본 상인들은 인천이면 인천, 부산이면 부산, 원산이면 원산, 개항장 10리 이내에서밖에 장사를 못하고요. 이 안에서는 일본 화폐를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이게 이제 조일수호 조규 부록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뭐요? 조일 무역 규칙이라는 걸 체결했죠. 이 무역 규칙에 따르면 일본 아이들이 우리나라의 쌀을 가져갈 수 있다. Unlimited였죠. 무한대였고요. 그 다음에 일본 아이들이 우리나라에 가져오는 물건에 대해서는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관세 부과에 관한 규정이 없으니까 않는다는 내용이 바로 뭐예요? 조일 무역 규칙이었어요. 자, 이놈을 가지고 96년부터 1876년부터 82년까지 일본 아이들이 눈누난나 눈누난나 상업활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82년 8월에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이제 청나라 상인들이 어디서 장사를 할 수 있게 돼요? 서울에서 장사를 할 수 있게 되자 일본 아이들이 오, 이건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조일 무역규칙을 포기를 하죠. 여기서 이야기는 조일 무역규칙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쌀을 무제한으로 가져간다, 무관세, 이걸 포기를 해요. 이걸 포기를 하고 조선하고 새롭게 체결한 조약이 조일 통상장정이었죠.
도일 통상장정은 아까 두 가지 포기합니다. 자, 이제 어때요? 무관세가 아니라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예요? 쌀을 무제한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조선이 요구하면, 한 달 전이라는 전제 조건이 붙었죠. 조선이 요구하면 쌀의 수출을 통제할 수 있다. 그게 바로 뭐였어요? 방곡령이었죠. 그 대가로 일본 아이들은 뭘 가져간다? 최혜국 대우를 가져갔죠. 최혜국 대우를 가져가면서 이제 청나라도 서울에서 장사를 하니 우리 일본 상인도 서울에서 장사를 할 수 있게 해줘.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청나라와 일본 상인들이 이제 내륙까지 들어오게 됨으로써 조선 상인들이 큰 타격을 받았는데, 여기서 이제 큰 타격을 받았던 조선 상인들은 세 가지 부류가 돼요. 하나는 객주라든가 여각이었어요. 객주나 여각. 이 객주나 여각은 중개무역을 하는 사람들이었잖아요. 이제 객주나 여각 이 사람들은 일본 아이들이 개항장 어디 십리에서밖에 장사를 못했기 때문에 십리 밖에서는 이 객주나 여각이 일본 아이들이 가져왔던 영국산 면제품을 받아다가 내륙에서 판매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일종의 이제 중개무역을 한 거죠. 중개무역을 통해서 객주들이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제 청나라 상인들이 서울에 와서 장사를 하게 되고 1년 후에 일본 아이들도 장사를 하게 되니 객주나 여각, 중개무역으로 더 이상 부를 축적하는 게 불가능하게 됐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일본 상인들과 연합을 해서 청나라와, 야 봐라, 청나라하고 일본 상인들 애들 와서 물건 파는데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왜 아무것도 아니야? 지급가 아니야, 걔들도. 그럼 걔들도 그러면 지급까지 아니면 뭔데? 영국산 면제품을 수입해서 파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할까? 우리가 영국까지 가기는 뭐니? 영국의 식민지였던 어디? 홍콩 가서 물건 떼오면 되잖아. 그죠? 홍콩 가서 물건 떼오면 어차피 똑같이 수입하는 거기 때문에 일본이나 청나라 상인들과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거다. 그런데 홍콩 가서 물건을 나 혼자 가서 떼워? 에이, 그러면 안 되지. 그럼 어떻게 할까? 우리 10개 회사가 뭉치자. 10개 회사가 뭉쳐서 요즘으로 따지면 뭘 만들자? 주식회사를 만들자. 이게 바로 근대적 의미의 뭐가 돼요? 상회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근대적 의미의 상회사, 대동회사, 장통회사가 1883년에 만들어집니다. 1883년에. 그러니까 왜 하필이면 1883년이냐? 임오군란 이후에 아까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 그리고 뭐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조일 통상장정과 관련이 있는 거죠. 아시겠어요? 상회사를 설립했고 이러다 보니 1894년쯤 되면 상회사가 약 30여 개로 늘어났다. 그 다음에 근대적 상회사 말고 또 일본과 청나라 상인에 대항하기 위해서 객주나 여각 이야기했고요. 전통적인 조선후기 대표적인 뭐예요? 사상들, 개성상인이 있었죠. 수출입 유통업을 확대하고 서울 이북의 상권을 장악을 했다. 뭐 청나라 상인들, 일본 상인들을 물리치고 개성상인이 상권을 장악을 했다. 그 다음에 또 어때요? 경강상인들은 증기선을 구입했다. 증기선. 우리는 뭐 그동안은 우리나라는 이제 뭐 황포 돛대, 돛담배였잖아요. 그런데 이제 일본 상인들이 이제 어때요? 증기선을 구입해 와서 세곡 운반을 하려고 하니 안 되겠다. 우리도 일본하고 똑같이 뭘 구입하자? 증기선을 구입하자. 그래서 쌀에는 세금을 뭘로 걷었는데 현물로 걷었는데 이제 뭘로 걷은 거예요? 쌀로 걷었죠? 쌀로 걷으면서 경강상인들 무너지게 됩니다. 두 가지네요. 그러니까 조세의 금납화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예요? 철도부설. 이걸로 경강상인 또 무너집니다. 경강상인 또 무너졌어요. 자, 아무튼 무너지긴 했지만 근대적 상회사를 설립해서 어때요? 경쟁하고자 했다라는 거. 특히 이제 대동회사 장통화사는 잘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일본 상인들이 아니 조선 상인들이 타격을 받았다고 그랬는데 또 하나 타격을 받은 게 누구냐면 한성에 있었던 시전상인들이죠. 시전상인들. 우리 이제 시전상인 하면 우리 저번에 경제 침탈에서도 봤어요. 정조 원래는 시전상인은 조선 초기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은 상인들이었죠. 그죠? 허가를 받고 어때요? 자기들만 물건을 판매할 수 있었어요. 금난 정권이었죠. 요걸 이제 정조 임금 때 시내 통공을 통해서 이제 서울 시내 밖에서는 이제 어때요? 금난 정권이 철폐가 됐어요. 그렇지만 도성 안에서는 아직도 누구만 시전 상인들만 장사를 할 수 있었어요. 특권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금난 정권이 있었는데 여기에 누가 들어와요? 청나라와 일본 상인들이 들어오게 된 거죠. 청나라와 일본 상인이 들어오면서 우리 저번에 본 것처럼 시전 상인들의 활동이었대요. 크게 위축이 되자 1898년 뭘 만들었다? 황국중앙총상회. 이것도 꼭 기억하세요. 황국중앙총상회. 얘는 황국협회하고는 달라요. 황국협회는 보부상들이 만든 거였죠. 보부상들이 만든 것이었고요. 황국중앙총상회는 시전상인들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 시전상인들이었던 황국중앙총상회는 시전상인들이 황국중앙총상회를 만들어서 누구하고 손을 잡아요? 1898년이면 서울시내에서 맨날 시위했던 단체 있었죠. 근대적인 군중집회 맨날 열렸잖아요. 그쵸? 만민공동회. 만민공동회를 열었던 누구하고 손을 잡아요? 독립협회하고 손을 잡고 상권 수호운동을 전개를 했어요. 상권 수호운동을 전개하기도 했다. 시전상인들의 황국중앙총상회 꼭 알아두시고요. 물론 얘들도 이제 처음에는 뭐 저항을 하긴 했지만 청나라와 일본 상인들의 어때요? 뭐 진출 속도가 빨라지면서 결국은 청과 일본 상인들에게 상권이 넘어갔겠죠. 아까 1883년 뭐예요? 근대적 상회사, 대동회사 장통회사 이야기했고요. 근대적인 상회사가 필요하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한성순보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신문이에요. 물론 다음 시간에 보겠지만 쌤이 이야기를 했어요. 역사는 자꾸 뭐 하는 거라고요? 반복이에요. 선생님이 반복 안 하면 선생님이 수업하기에 편한데 자꾸 수업 시간에도 동영상을 통해서도 자꾸 반복을 하죠. 왜? 반복을 통해서 암기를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저절로 그걸 귀에 익히라는 이야기죠. 귀에 익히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는 선생님의 동영상이라든가 선생님과 수업을 하는 게 여러분들 학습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들은 지속적인 반복입니다. 반복. 한성순보, 우리나라 최초의 신문이고요.
83년이죠. 아까 상해사가 만들어진 게 그때라고 그랬으니까. 자, 그 다음에 금방 봤던 건, 첫 번째 봤던 건 어때요? 청과 일본 상인들의 내륙 진출에 대항한 뭐였어요? 상인들의 움직임이었죠. 객주나 여각들 상해사를 만들었다. 그 다음에 시전상인들 황국중앙총상회를 만들었다. 그 다음에 이제 방곡령 선포입니다. 배경, 일본 상인들의 곡물 수입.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일본 상인들이 우리나라 오면 줄 뭘 가져갔어요? 쌀과 콩을 가져갔다고 그랬죠. 왜 그러냐면 일본에 비해서 국내 쌀 가격이 3분의 1에 불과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 일본 상인들 아까 조일 무역규칙 원 없이 가져갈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 국내 시장 사정이 약화되고 곡물 가격이 상승을 해요. 그러자 일본 주인들은 이걸 이용을 했던 거죠. 쌀값이 올라가는 상황을 이용해서 막대한 이익을 또 차지를 했고요. 막대한 이익을 차지했지만 대다수의 농민들은 어때요? 뭐 몰락하게 됐고 도시 빈민들의 생활 더욱더 어려워졌겠죠. 아마 도시 빈민 생활이 어려워졌다. 첫 번째로 표출된 게 그래서 1882년 임오군란. 그 다음에 대다수의 농민들이 대규모로 일제의 경자 침탈에 따른 불만을 표현했다. 동학농민혁명이었죠. 동학농민혁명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뭐예요? 을미의병 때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위정척사 사상을 가지고 있던 유생층들이 의병을 일으켰지만 이들은 고종의 해산 조칙에 따라 해산을 해요. 그런데 여기에 참가했던 농민들 해산을 거부하고 뭘 만들었어요? 활빈당을 만들어서 지주계급의 착취에 저항했다고 그랬죠. 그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 활빈당의 대상이 됐던 건 일부 지주인데 누구였을까요? 그렇죠? 친일 지주들이었죠. 요 내용들이에요. 그 내용들 서로 쭉 연계가 되죠. 동영상 꾸준히 듣고 학습을 꾸준히 한 친구들은 쌤이 하는 내용이 뭔 말인지 잘 알 거예요. 자, 방곡령 과정입니다. 자, 지방관이 곡물의 국외 유출을 중단하는 방곡령을 선포했다. 방곡령을 선포한 대표적인 지역 함경도와 황해도 지역입니다. 여기 이제 방곡령 지역이에요. 방곡령 지역. 그런데 일본 아이들이 조일 통상장정의 빌미를 규정. 아까 조일 통상장정의 내용은 두 가지라고 그랬죠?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방곡령을 내릴 수 있다. 단 방곡령 내용이 뭐였어요? 1개월 전에 사전에 미리 공지를 해야 된다. 그런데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어요. 쌀농사라는 게 한 달 전에 미리 흉년이 될지 풍년이 될지 알아요, 몰라요? 거의 몰라요. 농업이라는 건요, 하루 전에도 몰라요. 하루 전에도 몰라요. 그런데 이게 일본 아이들이 그 약점을 이용해서 1개월이라는 규정을 넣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흉년이 들었는데 한 달 전에 흉년이 들 걸 예상을 하고 일본에게 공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빌미로 일본이 항의를 했고 그 대가로 우리는 일본에게 뭘 지불해요? 배상금만 지불해요. 왜 그러냐면 배상금을 지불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까 이야기한 대로 황해도에서 활약하던 일본 상인들이 쌀을 수입에다가 일본에 갖다 팔았으면 예를 들면 1,000만 원 이익을 얻었을 텐데 방곡령 때문에 1,000만 원 이익을 얻지 못했다. 따라서 1,000만 원 물어내라. 이게 바로 배상금이에요. 아우, 어불성설이죠. 그러니까 이제 지방관들이 방곡령도 이런 배상금이 무서우니 이제 어때요? 방곡령도 내려요, 못 내려요? 못 내린 거죠. 그러니까 뭐 조일 통상장교 규정은 거의 뭐예요? 뭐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다 보니 일본의 경제 침탈 더욱더 심해졌다. 자, 시전상인들의 철시운동 1890년 요것이 나중에는 황국중앙총상회로 발전을 하고요. 우리 저번에 애국계몽운동단체 보안회 봤죠? 황무지 개항권 반대운동. 우리가 이제 이번 시간에 봐야 될 내용은 떼구입니다. 꼭 보세요. 떼구 국채보상운동입니다. 자, 떼구 국채보상운동. 자, 그 다음 볼게요. 근대적 산업자본과 금융자본 육성 노력. 자, 기업 설립. 1890년대 중반 이후 상인층과 전현직 관리들이 근대적 기업 설립, 왜냐하면 은행, 해군, 철도. 자, 특히 이제 이게 대한제국 시기에 좀 활발해져요. 관료 출신들이 주도했다. 대한제국 시기에 기업 설립이 활발해졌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본 신참으로 설명이 됐었죠. 자, 먼저 산업자본의 육성 내력 볼게요. 유기제철공업. 자, 유기공업. 그래서 특히 이제 활발한 기업이 만들어졌던 이유는 일본 아이들이 경쟁력이 없던 분야예요. 그래서 유기 분야에 국내 수요의 확대에 힘입어 발전했다. 그래서 조선 유기회 상회가 등장했다. 이건 이제 근대적 기계공업이에요. 그러니까 서양의 산업혁명과 같은 그런 기계공장이 만들어졌다는 측면에서 조선 유기회사 굉장히 큰 의미를 갖게요. 직조회사. 면직물을 생산을 우리 스스로 생산하고자 했다. 그렇지만 수입산 면직물의 타격을 극복하기 위해서 요걸 이제 만들었어요. 종로 직조사, 그 다음에 한성 제직회사 등 민간 자본들이 직조회사를 설립해서 이제 1890년대가 되면 일본 아이들도 더 이상 영국산 면직물을 수입하지 않고 면직물을 일본이 직접 생산해서 들여와요. 직접 생산해서 들여오다 보니까 그 양도 훨씬 많았고요. 그만큼 타격이 컸겠죠. 여기에 대항해서 우리 민간 자본이 무엇을 만들었다. 직조회사도 만들었다. 그 다음에 해운회사, 대한협동기선회사, 그 다음에 우체기선회사 등 해운회사를 설립해서 일본의 증기선에 대항을 하긴 했지만 뭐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뭐 때문에 뭐 조세의 금납화라든가 그 다음에 또 어때요? 철도 부설 때문에 열매를 맺기는 힘들었겠죠. 저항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 다음에 금융자본.
자, 일본의 금융기관 영향력 확대에 대비해서 조선의 자본들이 우리도 그럼 뭘 만들자? 은행을 만들자. 은행을 만들자. 은행을 만들어서 조선 민족자본에게 어때요? 싼 이자로 뭘 해주자? 대출을 해주자. 대출을 해주자. 그래서 우리도 민족자본을 키워보자. 은행들을 만들어요. 조선은행 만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관료자본 중심의 민간은행으로서 한성은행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대한천일회사들이 만들어져요. 이처럼 은행이 집중적으로 만들어진 시기를 잘 보셔야 돼요. 96년, 97년, 97년 그래요. 교과서에는 대한천일회사가 나와 있어요. 황실의 지원 아래 상인층의 주도로 설립되어 조선인뿐만 아니라 일본과 청나라 상인까지도 거래하는 은행으로 발전했다. 자, 영친왕이 최대 주주였네요. 최대 주주. 그래서 상업은행의 전신으로서 대한 천일은행 1897년 만들어졌고요. 요 한성은행은 이게 나중에 조은행이 됐고 이게 신한은행이에요. 현재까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이에요. 신한은행이. 근데 아이러니한 게 한성은행이 조은행이 됐고 조은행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신한은행에게 M&A 인수합병이 돼요. 근데 이 신한은행은 재밌는 건 일본계 자본이죠. 물론 이제 뭐 재일동포의 돈이 들어갔다고 하지만 일본계 자본이에요. 근데 아무튼 뭐 신한은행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이 돼요. 한성은행. 한성은행. 그런데 이러한 은행들 1905년 일본 재정고문 메카다가 화폐 정리 사업을 하죠. 화폐 정리 사업을 하면서 이들 은행들 다 몰락하고 맙니다. 이들 은행들 다 몰락하게 돼요. 자, 아무튼 금융기관을 설립해서 민족 자본을 육성하려고 했지만 실패로 끝났다. 실패로 끝났다라는 점. 실패로 끝났다라는 점. 자, 국채보상운동이에요. 일본 제1차 한일협약입니다. 1차 한일협약에 일본 아이들이 뭐예요? 아까 메카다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막대한 차관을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일본에 대한 경제 예속이 심화되었고요. 특히 화폐 정리사업이라든가 경찰 확대라든가 일본인 시설 확충을 위한 많은 차관이 들어와요. 이게 화폐 정리사업 300만 원이죠. 왜 화폐 정리사업? 일본 제1은행이 돈을 찍어내려고 하는데 돈을 찍어낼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아이들이 돈을 일본 가서 찍어냅니다. 그러니까 일본 아이들, 일본인을 위한 화폐 정리 사업을 하는데 그 돈을 찍어내는데 그 돈을 일본 가서 찍어냈다 해가지고 차관 300만 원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대한제국의 부채를 정리한다는 이유로 200만 원을 돈을 또 일본 가서 꼬아요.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던 화폐 정리 사업과 관련된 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일본 통감부를 설치했죠. 통감부를 설치하고 서울 시내를 일본 통치에 뭐예요? 편리하기 위해서 정비를 합니다. 이때 정비하면서 들어간 돈 500만 원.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일본 아이들이 대한제국에서 강요를 해서 대한제국이 도입한 차관은 다 어떤 돈들이에요? 일본 식민 통치에 필요한 자금들이었죠. 식민 통치에 필요한 자금 1,300만 원이에요.
1,400만 원. 이게 나라 빚이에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나중에 우리가 이제 어때요? 힘을 키웠고 그 다음에 능력을 함양하더라도 일본의 진 빚이 있으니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일본의 식민지가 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 우리가 돈을 모아서 국채 갚자. 국민의 성금입니다. 국채 보상운동이죠. 국채보상운동. 대한매일신보가 여기서 가장 큰 활동을 했고요. 대한매일신보는 우리 저번에 신민회에서도 이야기를 했고 뒤에 가서 또 한번 보게 될 거예요. 영국인 베델이 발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한국인은 베델이 영국 사람이니까 베델하고 대화가 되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양기탁이라는 사람이에요. 양기탁은 근데 신민회를 설립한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한매일신보는 신민회의 기관지 비슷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아무튼 이 대한매일신보에서 경제 구국운동을 앞장서서 했고요. 여기 보니까 전국적인 규모, 그죠? 13도죠. 13개. 우리 13도 창의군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13개 시도에서 헌금을 모집합니다. 오케이? 기금을 모집했어요. 기금을 모집했던 내용입니다. 자, 일본의 진 빚을 갖고 국권을 회복하는 운동, 국채보상 기성회, 이걸 어디서 조직을 하냐면 대구에서 김광재, 서상돈이라는 사람이 먼저 이걸 제안을 했어요. 국채 받자. 그럼 어떻게 갚을까? 우리 담배 끊자. 그 다음에 술도 그만 마시자. 그 다음에 여성들이 가지고 있던 반지, 비녀, 금은 폐물 있죠? 이거 팔자. 이거 팔아서 국채 갚자. 그래서 이제 우리 국채보상운동 하면 금주, 금연, 뭐 비녀, 반지 요런 걸로 상징이 되죠. 요런 걸로 상징이 돼요. 국채보상 기성회요. 그 다음에 자, 대구에서 아까 시작됐다고 그랬죠? 대구. 그래서 대구에 가면 국채보상운동 100주년 기념공원이 있어요. 1907년이었으니까요. 요걸 이제 2007년에 만들었겠죠. 이 공원을요. 그 다음에 대한매일신보들, 그 다음에 금주, 금연, 폐물 헌납. 특히 이제 아무래도 폐물 이게 등장하다 보니까 국채보상운동에서는 여성들의 활동이 굉장히 활발했고요. 요걸 역시 보고한 신문 대한매일신보죠. 그 다음에 여성들이 또 많이 봤던 신문은 뭐가 있었냐면 제국신문이 있었어요. 제국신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국신문도 요 국채보상운동과 밀접한 관련성이 있어요. 이 제국신문은 뒤에 가서 또 한번 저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통감부. 통감부는 을사늑약 때 설치한 거죠? 양기탁. 아까 이야기했죠? 대한매일신보의 어떤 공동발행인이었던 양기탁이 보상금을 횡령했다는 누명을 씌워서 이제 어때요? 국채보상운동을 강제로 중단시켰죠. 국채보상운동 소개 동영상이 있으니까 쌤이 이제 나중에 PPT를 공유할 때 우리 친구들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 쭉 보면 뭣도 있어요. 문제도 있어요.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런 내용들, 요것도 이제 같이 쌤이 구글에 공유할 겁니다. 구글에 공유하면 여러분들 학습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서술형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요. 자, 여기까지. 자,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